과연 그 브이빔은 모든 흉터에 대해 다 적합한 레이저인지, 예상했다시피 그렇지 않다는 게 결론이고, 인기나 어떤 유명하다는 그런 명성에 의존하지 마시고 어떤 치료의 계획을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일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옳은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흉터 환자들 중에 이제 뭐 실밥을 뭐 병원에서 풀고 왔는데 이거 흉터 치료 해주세요 해서 이제 오는 경우가 꽤 있어요. 그런 경우에 보통 이제 브이빔 같은 레이저를 많이 쓰거든요. 대표적이고 아주 유명한 혈관 레이저죠. 그래서 이걸 잘 쓰고 있는데, 간혹 환자가 아주 오래된 흉터인데 브이빔을 쓰기에 사실은 그렇게 딱 알맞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환자가 브이빔을 받고 왔다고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상태랑 지금 상태랑 흉터 상태는 어떠냐고 그러면 똑같다고 하거든요. 그 상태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리자면, 과연 그 브이빔은 모든 흉터에 대해 다 적합한 레이저인지 이런 거에 대한 의문을 던져보는 거고요. 예상했다시피 그렇지 않다는 게 결론이고, 모든 흉터들이 다 같은 시기에 머물러 있는 건 아니고 또 모든 환자 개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흉터가 결정되는 건데, 이미 만들어진 지 한참 되고 흉터로서는 크게 뭐 불안하지도 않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흉터 치료의 첫 번째 초이스로 브이빔 같은 혈관 레이저를 고려하는 건 썩 좋은 방법이 아니다, 이 말씀을 드리겠고요. 심지어 아주 값싼 그냥 동네에서 검버섯 뺄 때 쓰는 CO2 레이저가 거기에 아주 좋은 적합한 레이저일 수 있는 거예요. 몇 억짜리 하는 울트라 펄스가 아니더라도 그냥 점 빼는 레이저 갖고도 충분히 해당 흉터의 그 시기의 그 상태가 적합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반면에 흉터가 굉장히 휙휙 자라고 있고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이고, 그리고 붉은기가 계속 갈수록 더 심화가 되는 상황일 때 유명하다는 또 CO2 레이저를 가지고 쏜다든가 이거는 또 애매한 얘기고요. 오히려 그땐 이제 브이빔만큼 아주 큰 효과를 발휘하는 레이저가 없을 정도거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흉터는 각 시기 그 흉터의 형태나 그 흉터의 조건에 맞는 레이저들이 있는 거예요. 그걸 무시하고 그게 가장 유명한 레이저네 이런 거에 현혹이 돼서 그 레이저를 선택한다면 분명히 안 좋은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아주 유명한 레이저라고 해서 본인이 그걸 찾아서 자기가 이 흉터에는 이 레이저를 써야 되라고 정해서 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흉터를 잘 하는 선생님 찾아가서 이런 때 뭐 어떤 레이저를 하면 좋은지 뭐 궁금하면 물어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 플랜을 잡으면 그만인 거죠. 그래서 인기나 어떤 유명하다는 그런 명성에 의존하지 마시고 내 흉터가 어떤 스테이지에 있는 거고 어떤 치료의 계획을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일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옳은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